안녕.
잘 지냈어?
그러게 약간 좀 방송에서 오랜만이네.
그러니까 완전 오랜만이야.
해명 부탁드려요.
<laughs> 아, 저희가 사실 불화설이 있었어서요.
그거 제가 낸 거예요.
<laughs> 네네.
네, 네. <laughs> 좋아요.
아, 예.
패드 준비되셨나요, 차비님?
네, 패드 준비됐어요.
와. 어, 이동하려면 아, 이거네.
아,
우리 이렇게 서 있으면 하트 같다?
아. 어, 짜잔.
약간. 어, 짜잔.
짜잔.
아. <laughs> 퍼득.
날개를 퍼득이려면 알티. 아, 뭐야, 이뻐.
약간 티백이. 어, 우리보다 약간 백조 같은데 이렇게 보니까?
그러게.
와, 이거 기억 하나도 안 난다.
아저씨다.
어머, 도망가.
이거,
이거 뭐 태스크 있지 않나?
어, 맞아. 나땡아, 선물.
아! <laughs> 아, 이거 유.
짜잔.
와! 어떻게 찍더라? 까먹었어. 됐다.
좋아.
<laughs>
아저씨가 너 쫓아간다. 어?
아이고, 아이고.
히히. 기차, 내가 열쇠 뺐어.
어?
근데 나 이거 어디다 쓰는지 모르는데?
<laughs> 그거 어, 어.
어?
아, 이거 처음에 이게 퀘스트 이렇게 쭉 나오는 창이 있었는데 기억이?
아유. 맞아, 있었어. 어? 어?
탭!
나땡이 뭐 눌...
탭, 탭, 탭. 아, 그 정원사 옷 적시기.
어. 어. 여기 피크닉 담요에 호박, 당근, 잼, 보온병, 라디오 바구니.
정. 잼, 보온병, 라디오, 바구니. 아, 당근 본 거 같아.
나는 호박 봤어. 호박 여기. 아니다. 저 안에 있다.
안쪽에 파와야 되는 거 같아.
아, 당근, 당근.
당근. 당근 가져갈게.
호박이 요거, 요거, 요거. 어휴, 개 무거운데.
불쌍해. <laughs> 목 부러질라 하는데 차비야.
아이고.
어, 잡힌다, 잡힌다.
안 돼!
잡힌다, 잡힌다.
으어.
거라도 내 거라.
내놔!
아!
아!
<laughs>
됐어! 아니! 이씨.
이거 내가 틀어버릴게.
오케이.
그러면은 뭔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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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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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먹어, 먹어, 먹어.
어, 지금, 지금이야, 지금.
어. 오, 야, 나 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Nice, nice, nice.
<laughs> 어그로, 어그로.
좋아, 좋아, 좋아. 근데 고개 숙이지 않나?
아, 맞네.
그지?
아. 어.
뺏어. 그렇지. 튀어. 아저씨, 여기, 여기 보세요.
<laughs>
아저씨. 아저씨, 여기 보세요.
아, 숨었다. 안 숨었네.
여기 보세요.
안 돼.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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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아저씨, 아저씨, 내가 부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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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츠.
<laughs>
<laughs>
유유유유. 없어졌네.
어, 모자 어디 갔지?
모자 없어졌네.
모자 없어졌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밀짚 모자 써야겠네.
잘 어울리네.
잘 어울리네.
<laughs>
어, 새로운 할 일 목록.
어?
어, 한다, 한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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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이거 할 때 꽥 하는 건가? 망치할 때?
어, 아, 퀵하는 거 맞아. 오케이.
하나.
아이씨.
하나, 둘, 셋. 꽥.
어?
어? 어? 안 됐다.
너무 빨랐나 봐. 저 아닌데, 진짜.
취소. 운동.
아까부터. 씨. <laughs> 나만, 나만 싫어해.
<laughs> 왜 차비만 싫어하냐?
어, 됐다, 됐다, 됐다. 어이구, 어이구. 히히, 아재, 죄송해요.
와!
예!
비켜요, 비켜. <laughs> 안녕.
지나갑니다. 안녕.
오늘 어, 아, 블러다. <laughs> 오랜만이네.
<laughs> 안녕, 오랜만.
<laughs> 블러야, 오랜만이야.
머리가 짧아졌네.
멍청이, 멍청이.
<laughs>
쫄보, 쫄보. 쫄보, 쫄보.
쫄부래요.
쫄보래요. 그거 볼까, 태스크?
어, 보자. 빗자루 망가뜨리기, 소년을 전화박스에 가두기, 안경 바꿔치기.
음.
어, 저 안경 어떻게. <laughs> 이거 아줌마한테 갖다 주자.
그러자. 선물 주자, 아줌마.
아줌마, 안경 대신 물물교환, you know? 아줌마, 아줌마 물물교환, you know?
이거 자기 거라고 생각하려나?
그렇지 않을까? 다시 사게 만들기가 있었으니까. 어, 이,
저거 안 사가나, 비행기? 소년을 저기로 데리고 가야 되나? 저기로 밀어야 되나?
어, 그래 볼까?
아니, 그럴까?
오케이, 갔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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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저거네, 저거네.
쟤도 훔쳐가는데? 아, 계산하네.
<laughs> 바보다.
<laughs> 내 거라고 주장하나 봐. 근데 아니래. 어머.
돈을 내야지, 요놈, 요놈.
헐, 돈 달래.
헐.
어, 나빠. 아줌마, 너무해.
어.
나 이거 굉장히 잘해.
어떻게?
보여줄게. 내가 먼저 들어갈 테니까 나땡이도 들어와. 이걸 이렇게 끌고 온 다음에 저 아저씨가 있어. 그래서 이 아저씨를 피해서 가려면 오케이. 얘를 들고 이렇게 끌어서
응. 응. 안 보이게?
어, 이렇게 밀면, 이걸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어, 나 내가 도와줘!
하크스의 무비. <laughs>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맞는데!
뭘 하고 싶은 건데?
나 내가 도와줘!
<laughs>
이거 이렇게 하면 넘어가는데!
지금 뭘 하고 싶은 거야?
아! 이거 아닌가 봐. 그, 응?
어? 짜란, 선물.
<laughs> 어, 가만히 있어봐.
<laughs>
나땡 가만히 있어봐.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오케이.
난 어디로 가?
저 안으로 가는 걸걸?
아. 휴.
좋아요. 휴. 예. 이거 우리 여태까지 갔던 거다.
모형마을에?
농장.
아.
집.
귀여워.
귀여워.
지. 아.
여기 그 집.
아, 맞네. 우리가 커진 것 같다.
여기가 집, 식당. 어.
응,
아.
<laughs>
오, 똑똑해, 똑똑해.
이렇게. 와.
예.
예. 이건 뭐야?
아, 내가 기억났어. 냠냠, 여기도. 어, 됐다!
와!
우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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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우와! 조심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종! 이거 이제 가지고 튀어야 돼. 가자! 가자!
소리가.
소리 너무 크다, 근데. 내가 앞에서 어그로 끌어줄게.
좋아.
오케이. 띠링, 띠링, 띵.
천천히 이렇게 조용히 가자.
오케이.
이렇게 하니까 조- 소리 안 난다.
오, 그렇게 가자.
아, 좁아.
<laughs> 선물.
<laughs> <laughs>
<laughs> 가자. 그 물고 헤엄칠 수 있나?
짭 가능? 슈.
우리 집 어디지? 여기 있다.
아, 여기다.
음, 좋아.
음.
도착!
와, 집. <gasps> 우리 왜 이런 짓 하는 거야?
<gasps> 우리, 어, 음, 상습범이었네?
어. 어. <laughs> 짜잔!
짜잔!
악마였습니다. 아니, 몇 개를 한 거야? <laughs>
<laughs> 아, 싫어할 만했네, 마을에서. 하도 많이 가져가가지고.
와. 그니까 이러니까 사람들이 다 걸어놓는구나.
그러니까.
그거윙.
아무튼, 엔딩!
엔딩 와.